안녕하세요, 머닝입니다. 오늘은 저의 그림 실력을 확 바꾼 세 가지 꿀팁 방법을 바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첫 번째, 모든 걸 도형으로 이해하기입니다. 정말 자주 들으셨겠지만 이 방법을 어떻게 적용해야 할지 모르시겠다고요? 생각보다 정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얼굴 가이드라인 처음 그릴 때 원 그리시고 눈 표시까지 원으로 도형을 잘 사용하시더라고요. 근데 대체로 초보자분들은 도형을 여기까지만 사용합니다. 멈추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코는 다이아몬드, 입은 가로가 긴 원, 얼굴형은 오각형, 귀는 둥근 사각형, 목 사각형, 몸통 사각형, 어깨 동그라미, 팔 사각형, 손마저 둥근 사각형으로 먼저 표시를 해버리는 겁니다. 손가락 영역 사각형, 만약 컵을 그리더라도 또 도형으로 그려주세요. 이거와 연결해서 두 번째 팁 설명입니다. 여러분들 그림 그릴 때 비율 때문에 힘드시죠? 그래서 그걸 지금 도형으로 표시할 때 미리 체크를 하는 겁니다. 시작부터 디테일한 묘사는 절대 안 돼요. 자, 손에 비해 얼굴이 너무 크지는 않은지, 얼굴에 비해 몸은 너무 작지는 않은지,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비율을 체크해 가면서 세팅을 해놔야 돼요. 초보자분들은 열정이 너무 넘쳐서 일단 건드리기 시작을 하면 그것만 너무 열심히 그리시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그거는 비추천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미리 비율을 잡고 하나씩 그려나가는 게 훨씬 편할 거예요. 어차피 묘사는 시간을 투자하면 되니까요. 비율을 먼저 잡는 게 좋겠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 팁입니다. 여러분들 얼굴 그릴 때 진짜 비율 맞추기 힘드시죠? 대체로 눈부터 코, 입 순으로 그리면 턱이 너무 길어지거나 짧아질 수 있기 때문이죠. 이게 은근히 꿀팁인데 얼굴형이랑 귀부터 먼저 그려보세요. 참고로 처음에 그린 가이드라인은 백 퍼센트 정답이 아닙니다. 이 틀에서만 움직이려고 하면 그림이 더 이상해질 수도 있어요. 가이드라인은 말 그대로 가이드라인이니까 적당하게 활용만 해보세요. 마저 설명을 드리자면 대체로 얼굴 외곽 형태와 귀 비율 두 개를 맞추기는 너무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턱 위치랑 자연스러운 곳에 입술을 넣어보세요. 이것도 너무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입술과 어울리는 곳에 코 위치를 표시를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머리카락 부분을 그려보세요.
마지막으로 눈을 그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차라리 역순으로 그리면 비율 맞추는 데는 조금 더 편하실 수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도 마저 그려주시고 깔끔하게 정리를 하면 이런 스타일로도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방법으로 인물을 그리다 보니까 실력이 많이 늘었었어요. 여러분들도 그림이 너무 어렵다면 이 세 가지 방법을 한번 꼭 사용을 해보세요. 오늘도 중요한 것들만 꾹꾹 눌러 담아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